주부들 극찬, 쿠팡템, 편한 쇼핑의 시작. 홈플래닛의 접이식 다용도 쇼핑카트 블랙 L은 세련된 블랙 컬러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PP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카트형으로 설계되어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접이식 기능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바퀴가 있어 무거운 짐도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이 쇼핑카트는 일상생활에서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팩앤롤 접이식 멀티카트 블랙 중형입니다. 이 제품은 크기가 380, x300, x360mm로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하며 블랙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개당 수량은 1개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며 주식회사 SPL에서 수입한 제품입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멀티카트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필요한 짐을 손쉽게 옮길 수 있는 이 멀티카트 정말 추천드립니다. 로티홈시스 네모 핸드카트 프리미엄 컴포터블 쇼핑 폴딩카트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저소음 바퀴 덕분에 조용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 바퀴는 방향 전환이 용이해 다양한 환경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35kg까지 적재 가능하여 장보기나 여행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이지 그린 컬러는 세련된 느낌을 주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